자, 바디 스크럽까지 해주신 다음에 아무리 보들보들하고 해도 글쎄요, 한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고 해서 바디 로션까지는 안 바르셔도 되겠지만 그래도 사계절 내내 바디 로션을 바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촉촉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 너무 촉촉해서 한여름 빼고는 계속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색깔이 다 이렇게 그린 톤이에요. 그래서 아까 스크럽한 위에다가 바디로션을 발라주시고요. 향은 약간 달콤하면서 상쾌한 향? 알로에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온 가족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굉장히 촉촉하고 유지력이 좋아요. 가장 좋은 제품은 어떤 싼 제품, 저렴한 제품도 스크럽을 했을 때 보들보들해질 수는 있지만 요렇게 보들보들하고 촉촉함이 오래가고 유지력이 오랫동안 가는 제품은 사용하셔야겠죠? 조금 저렴한 제품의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도 수분이 날아가는 시간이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좋은 제품을 기능을 그만큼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얼만큼 값어치가 있느냐, 내 몸에 투자하는 이런 것들이 꼭 관리실 가서 받는다는 것보다 이렇게 매일매일 해주시는 게 좋고, 스크럽 같은 경우에는 주 1회 사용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좋아해가지고 2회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1회 사용했는데 좀 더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회까지 사용 가능하세요. 네.